어. 네 안녕하세요 기계입니다. 오늘 응, 얼굴 안 보여드릴 거예요. 어차피종 인형이 때문에 어쨌든. 오늘은 레인볼 럭키블럭이랑 위더스톰을 공개할 건데요. 위더스톰은 알죠, 다들? 이상한 머리색에 달리고 큰 녀석이요. 자, 일단은 넓은 지역에 가도록 하죠. 여기는 너무 땅촌인 것 같아. 그니까 내가 왜 거기 있었지? 아무튼 여기서 깻모하고 럭키블럭이 깔깔 거예요. 잠시만 보이죠 그러니까 <목소리> 아, <그래. 시끄럽죠, 목소리> 아무튼 오늘은 반반씩 깔거구요 신까, 반반 보너스로 8개를 지급하고 총 40개를 따일 겁니다 그리고 부적으로 해놓고요 이만. 너무 사고. 근데 이거. 아, 운동. 모든 모드도 추가됐기 때문에 아, 이런 걸 만들었어. 이고 만들면 뭔가 보이거든요. 아, 그냥 1번 로 캘러 가 갈까 그랬나너무 나온 거야? 너나오네쓰레기 아, 쓰레 Q블럭이 으치로보내주 일단은 막 쏘는 거 보려 펀치 펀치 <놀람> <놀람> 문제점은 다이아가 나와야 되는데, 일단은 해볼게요. 아... 잠시만. 여기... 어, 다이아 <목소리도> 이걸로이렇게 놓고 일단은 쓰레기는 버려 어, 체력캡 흡수 영황치 마그마크림 버리고 슬라임 버리고 화염가루 하얀, 버리고 이거 버리고 금괴 경계. 금괴는 나중에 지급할거고요 요거 말고 요거 말고 다이아로 살수 있습니다 무사지 뭐 종이에 적어놨거든요 다이아몬드 2 다이아몬드 한개씩 황금사과 인첸황금사는버리양 네더 사막이랑 빛나는 수박 황금 당근 여기 이름대기가 많이 나오니까 돈으로 바꿔 한장 필요 없어. 말이 나와야 하지. 케이크 버리오. 거 버리오. 이거 좋아. 이거 버리오. 좋았어. 조합 이제 해볼게요.